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장진호 법사입니다.
네, 오늘은 벌써 닭띠 여러분들이에요.
네. 네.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네, 우리 닭띠이신 분들, 먼저 음력으로 9월, 양력으로 10월달 말씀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닭띠 남자이신 분들, 우리 닭띠 남자이신 분들, 아까 다른 띠도 아마 나온 것 같은데 오랜만에 오는 연락, 아니면 가족들한테 갑자기 오는 연락, 요런 연락들 받으시면 좀 놀랄 일이 있다, 돈 나갈 일이 있다, 아니면 내가 또 움직여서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 요렇게 좀 나오고요.
네. 어. 네. 어. 네. 음. 네.
요거 외에는 금전적으로나 뭐 건강적으로나 요런 것들은 다 무해무득이고 괜찮으세요. 음력 9월, 양력으로 10월달 괜찮으시니까 걱정이 없으신데, 연락이 없다가 뜬금없이 오는 연락들, 요런 것들 스트레스 받고 골치 아픈 연락이 80% 이상이다.
네네. 네, 맞아요. 음. 네.
기쁘고 기분 좋은 소식은 손가락에 꼽고요.
네네.
그렇게 오는 연락들 중에 80% 이상은 속 썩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거나 기분이 상하는 연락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여자분들은 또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네, 우리 여자 닭띠이신 분들은 음력으로 9월, 양력으로 10월달 반대되는 연락이에요.
네. 어.
기분 좋은 소식들이 멀리서 오고 연락이 없다가 갑자기 연락이 오는데 어찌됐든 축하해야 되는 일들로 연락이 와요.
아. 네. 아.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뭐 만약에 내가 놓쳤는데 누가 결혼한다, 그런 연락 오면 좀 이제 축하는 하지만
네. <laughs> 기분은 별로 안 좋은.
기분은 감정적으로는 거기다 또 돈 나가는 일이 생기거나 내가 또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일들이 생기잖아요.
네. 네.
옷에 투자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뭐 머리를 또 다시 해야 된다거나 이런 일들이긴 한데, 그래도 어찌됐든 결과로 봤을 때는 기분 좋은 소식이 온다.
음. 네.
축하해 줘야 될 일, 아니면 뭐 누군가가 잘 됐다, 뭐 합격을 했다, 뭐 취직이 됐다, 뭐가 됐다, 이렇게 요 기분 좋은 소식들이 닭띠 여자분들한테는 들려온다.
음.
뭐 요런 소식, 그리고 아니면 누군가가 뜬금없이 돈 줄 테니까 계좌번호 보내라, 요런 것도 아마 드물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우와.
닭띠 여자분들.
어. 네.
네, 그래서 음력으로 9월, 양력으로 10월달 우리 닭띠이신 분들은 조금 기대 심리를 좀 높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10월이 횡재달이네요. 횡재하는.
네네, 기운이 좋아요.
네.
닭띠 여자분들은.
어. 네.
네네.
그러면 조금 안 좋은 닭띠 남자분들까지 포함해서 10월 달에 용기 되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찌됐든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오셨고 또 살아가셔야 되는 상황이니까 우리 닭띠 남자, 여자 기분 좋다고 들뜰 필요 없고 뭐 안 좋다고 가라앉을 필요 없이 내 자리에서 좋은 기운으로 팍팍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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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기 가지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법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진호 법사입니다.
네, 그 개띠분들 중에서요.
네.
장사하시는 분들이 법사님 영상을 되게 많이 보고 있대요.
아, 그래요?
네, 그분들이 또 10월에 대한 매출 이런 거 엄청 궁금하실 것 같은데.
네. 네네.
네,
우리 음력으로 9월, 양력으로 10월 달입니다.
네,
지금 이제 말씀드리는 띠는 우리 개띠 남자이신 분들, 또 사업을 한다고 하시니까 개띠 남자이신 분들 중에 뭐 사업을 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뭐 음식 사업이든 유통이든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잖아요.
네, 네.
이런 것들 음력 9월, 양력으로 10월 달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이제 돌려받는다.
우와, 네,
그리고 아니면 조상의 인연이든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사주팔자의 복이든 이런 것들이 다 뭔가를 이제 끌고 오는 달이에요.
네, 음,
끌고 오는 달이니까 내가 이제 노력을 했는데 안 되면 누군가가 나타나거나 이렇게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어찌됐든 금전이 됐든 사업의 이제 확장이 됐든 이런 것들이 이제 발복하는 시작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개띠 이제 남자이신 분들. 그래서 음력으로 9월달, 양력으로 10월달 기대하셔도 좋다.
네.
아, 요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너무 좋으시겠네요.
네네네네.
네. 여자분들은 또 어떨까요?
여자 개띠이신 분들은 반대되네요. 또 오늘은 공수가 좀 이렇게 반대로 나오는데, 여자 개띠이신 분들은 음력 9월, 양력으로 10월달 남자를 조심하셔라.
네,
그러니까 남자를 조심하셔라는 이제 이게 상황들이 너무 많으니까 좀 그런데, 결혼하신 분들은 남편한테 입 바른 소리나 잔소리를 좀 줄이셔라.
네, 네. 아,
못 참는데요, 남자가.
아, 그렇겠죠.
예, 음력 9월달, 양력 10월달에는 잘 참아왔다가 음력 9월달, 양력 10월달에는 내 운세가 좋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상황과 다르게 흘러가잖아요.
네, 네네네.
개띠이신 여자분들은 남자친구, 남편, 뭐 이런 남자들한테 아들이 됐든 친구가 됐든 개띠 여자분들 남자한테는 입 바른 소리는 음력 9월, 양력으로 10월 달에는 좀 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안 참고 그동안에 쌓아놓은 것까지 뭉탱이로 나한테 이제 쏟아내는 영이 보여서 말씀을 드려요.
아이고야. 네,
우리 개띠 여자이신 분들 중에 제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 자기를 좀 돌아보시거나 이렇게 하셔가지고 남자한테 입 바른 소리는 음력 9월, 양력 10월은 금기 조심하셔라.
네. 음, 아, 네,
자칫 잘못했다가는 말로 주고 대로 받는 상황, 크게 큰 소리가 나거나 대성통곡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셔야 되는 상황, 요런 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네. 아까 특히 아들한테도 말을 조금 줄였으면 좋겠다라는 말씀하셨는데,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
네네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남자들이 개띠별로 봤을 때 개띠 여자분들이 뭔가를 음력 9월, 10월 달에 조언이 됐든 칭찬이 됐든 잔소리가 됐든 말을 좀 도가 넘게 쏟아내면 반대로 굉장히 크게 쏟아져 들어오는 상황.
네, 네.
그래서 눈물을 흘려야 되는 상황들이 보여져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네, 개띠 여러분들께 좋은 말씀 한마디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개띠이신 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살아오셨고 견뎌오셨고 또 살아가셔야 되고 견디셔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찌됐든 띠별 운세 참고하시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력 9월, 양력으로 10월 원하는 거 이루시는 좋은 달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진호 법사입니다.
네, 12간지 중에 마지막 띠입니다.
네.
돼지띠 여러분들 음력 9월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
돼지띠이신 분들 음력 9월, 양력으로 10월달 말씀드려요.
네.
먼저 남자 돼지띠이신 분들, 우리 남자 돼지띠이신 분들 음력으로 9월, 양력으로 10월 이제 슬슬 발동하는 달이다.
네.
운기가 상승을 하고 인간의 물갈이가 시작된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인간의 물갈이, 묵은 인연은 이제 가고 새로운 인연들, 요게 이제 뭐 쉽게 말해서 지인이 됐든 뭐 여러 가지 사람과의 관련해서는 새로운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만나시는 달이 될 거고, 인간과의 인연의 기운이 굉장히 상승을 한다.
네. 어. 네. 어. 네. 네네.
거기에 금전 운도 들어오시고 건강운도 괜찮다.
아.
무해부득이다.
네네.
요렇게 돼지띠이신 분들은 요렇게 보시면 돼요. 대신에, 예, 네네네.
남자분들. 네.
대신에 이제 나하고 이제 관계되는 이런 사람들 말고 내 심리적으로 개인적으로 내 내적 내면에서의 이런 부딪힘이라든가 생각에서의 이런 개념이나 이런 부딪힘들이 있잖아요.
네. 네. 어. 네네.
이런 것들은 조금 그냥 그러려니 신경 쓰지 마시고 뭔가에 꽂히지만 않게끔 하시면 돼요.
스트레스는. 네. 아.
예, 네. 우리 돼지띠이신 분들이 전체적으로 뭔가에 꽂히시면 그거를 밑바닥까지 다 보셔야 속이 시원하신 분들이 좀 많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꽂히지 말아라. 뭔가에 꽂히면 요거에 또 이제 스트레스 받거나 실망을 하거나 요런 상황이 생기실 수가 있으니까 꽂히시는 것만 피해서 관리 감독하시면 너무 좋은 정신없이 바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네. 아, 여자분들은 또 어떨까요?
네, 우리 여자 돼지띠신 분들 혹시라도 여자 돼지띠신 분들 중에 음력 9월 양력으로 10월달 얼굴에 손을 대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네. 네. 네.
그러면 병원을 좀 많이 알아보셔라.
네.
많이 알아보시고 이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얘기하면 진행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네네.
근데 좀 부정적인 얘기가 좀 많이 들렸다. 그리고 내 마음도 조금 그런데 그냥 거울만 보면 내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빨리 해버려야 속이 시원할 것 같다.
음. 네.
그러면 음력 9월, 양력 10월 달은 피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손대는 걸.
네, 네네. 얼굴에 손대는 걸 피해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면 자칫 잘못 손대셨다가 한 번 더 손대야 되고 또 한 번 더 손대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한 번에 완벽하진 않으니까 고민하는 달로 그냥 남겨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네네네.
아, 실행을 하지 말고.
그리고 실행을 하려면 동짓달에, 양력으로 동짓달에 들어가셔서 실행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 네.
그리고 또 하나, 생활 안전에 조심하셔라.
생활안전.
생활 안전.
네.
특히나 술 드시고 뭐 이렇게 실수로 아니면 누군가의 이제 시비나 다툼으로 인해서 얼굴에 상처 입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꼬매거나 몸으로 꿰매거나 부러지거나 뭐 이렇게 깁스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들이 보여져요.
어. <gasps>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음력 9월달, 양력으로 10월달 돼지띠 여자이신 분들은 생활 안전에도 조심하시고 높은 거 신지 말아라.
네네.
발목 나간다, 발목 삔다, 요렇게 이제 보여지니까요.
네. 네.
참고하셔가지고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돼지띠 여러분들께도 10월에 재수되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돼지띠이신 남자분들, 여자분들 어찌됐든 그래도 돼지띠이신 분들 복이 없으신 분들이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 가서 뭐 사주팔자를 받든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뭐 이제 가라앉은 상태든 어찌됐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 팍팍 내시고 팍팍 드릴 테니까 화이팅 하셔서 기분 좋은 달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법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